안녕하세요. 최은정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Immunity Debug 설치하는 부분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상머신상에 설치된 윈도우즈 7에 다운로드 받으신 Immunity Debug 파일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PC에서 받은 거를 그냥 drag and drop으로 이용하셔서 또는 뭐 copy paste 기타 공유 폴더를 이용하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탕화면에 설치된 상태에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mmunity Debug는 그 파이썬 코딩 기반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을 기본으로 해서 프로그래밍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간 debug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설치할 때는 반드시 파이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Immunity Debug 세팅할 때 파이썬 2.7.1 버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나오고요. 혹시 설치가 안 돼 있으면 자동 설치를 해주기 때문에 계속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Setup 파일을 실행하시고 얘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ccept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진행을 하면 네, 설치가 완료가 되고 연달아서 파이썬이 설치가 됩니다. 자, 파이썬은 해당 버전이 꼭 요게 2.7 버전으로 되어야 되기 때문에 본인 PC에 다른 형태의 버전이 있다면 요 과정을 똑같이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기존에 파이썬이 설치되어 있는 친구들은 경로가 조금 다르거나 했을 때 설치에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하셔서 경로를 잘 맞춰서 이제 해주셔야 됩니다. 파이썬 설치할 때는 약간의 시간이 걸리고요. 네, 이제 진행이 쭉 됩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완료 화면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설정이 완료가 되면 바탕화면에 Immunity Debug 단축 아이콘이 생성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Immunity Debug를 실행을 하게 되면 네, 다음과 같은 디버깅 화면이 뜹니다. 자, 이제 저희가 Visual Studio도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bugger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실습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Immunity Debugger 설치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